이강민의 잡지사 구월호 열세 번째 페이지. 아, 문학계 방랑기사 돈키호테가 있다면 역사계엔 광기의 역사학자 광키호테가 있습니다. 오늘도 팔도유람 시켜주실 박광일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번에 유튜브 댓글로 어떤 분이 어, 저희 보고 광키호테와 강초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약간 방랑객 느낌.
그러면은 뭔가를 향해서 돌진을 해야 되는데 그 돌진할 게 별로 없으니까 예, 아쉽네요.
네, 그렇죠. 아, 그냥 유람할 뿐이죠.
예, 유람만 할 뿐이고요.
네.
오히려 이제 삿갓 쓰고 다니는 예, 박삿갓 뭐 이런 정도.
어, 그렇죠. 저보고 강초라고 한 건 아마 이 패랭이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 이제 패랭이 쓸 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음,
자, 광키호테 박광일의 지명 팔도 유람. 저희가 어느덧 서울, 충청, 제주, 전라, 강원도를 거쳐서 이제 마지막 여정 경상도로 돌진합니다. 예, 창을 뽑아들고 돌진합니다. 여러분, 경상도가 말이죠. 우리나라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넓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면적이 만 구천이십칠 제곱킬로미터, 서울의 약 서른한 배에 달하는 음. 엄청난 넓이인데요. 자, 선생님 일단 경상도, 경주와 상주의 앞글자를 딴 지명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경주 상주고 다른 지역이 조금 이름이 바뀌었던 적이 있는 것과 관련해서 예를 들어 충청도라든지 강원도는 좀 이름이 바뀌었었잖아요.
음, 어, 그렇죠. 예.
경상도 안 바뀌었습니다.
어, 예전부터 쭉 경상도?
그래서 네, 그래서 그냥, 그냥 경상도는 경상도예요.
어, 어, 네.
그러니까 전라도랑 거의 비슷한 느낌입니다. 전라도도 이름 안 바뀌고 계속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전라도 경상도는 그냥 사람들이 옛날부터 전라도 경상도구나.
그래요. 음, 뭐 딱히 뭐 승격이나 강등을 시키지도 않았나 보네.
그렇습니다. 근데 승격 강등은 없었지만 사실은 전라도하고 좀 다르게 여기는 약간의 변화가 있었어요.
예. 네. 그래요?
예를 들어 이제 우리가 경주 상주 할 때 상주가 가명이 있던 고을이었는데 어, 임, 예, 임진왜란 이후에 이제 도청에 해당하는 가명을 대구로 옮깁니다.
네. 가명. 음. 아.
그러면은 아니 경상도가 아니라 경대도, 경 아니면 그 대구의 옛 이름이 달구였, 달구벌이었으니까 경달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조금 바꾸기가 애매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은 도청을 바꾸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선 후기에도 경상도였습니다.
네. 그렇죠. 네. 경달도. 어. 예. 음. 야, 굉장히 오래된 지명이군요. 경상도 지역을 우리가 영남이라고도 부르는데 영남은 무슨 뜻이죠? 예.
이제 고개의 남쪽이라는 뜻인데 이제 대체로 우리가 소백산맥에 있는 고개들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여기를 넘는 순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충청권을 포함하는 이제 수도권으로 올라오게 되고 여기를 넘어서는 순간 왠지 풍토가 그러니까 말도 달라지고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음. 그쵸. 어.
근데 문제는 이 소백산맥에 고개가 많아요.
네. 네. 음.
죽령, 그다음에 추풍령, 조령, 이화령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어떤 영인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가장 먼저 생긴 길은 죽령이거든요.
아. 그치. 어떤 영인지 모르겠네요. 네. 네. 아.
그런데 이, 이 죽령이 굉장히 험한 길입니다.
네.
최단거리이긴 하지만 그래서 대체로 조선시대 자료를 보면은 그러니까 가장 큰 고속도로에 해당하는 것이 어떤 걸까 살펴보면 산적이 가장 많이 나왔던
예. 네. 어.
아, 가장 험하고 어, 노력할 게 많은.
<laughs> 예, 예, 왜냐 물류가 많으니까 거기를 노리는 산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이제 문경새재입니다.
아, 문경새재.
예, 그래서 세제를 한자로 풀면은 세, 세자를 세조자를 써서 조령 이렇게 해서 조령의 남쪽이 가리키는데 여기를 넘어서면 옛날부터 뭔가 소식을 경사로운 소식을 들을 수 있다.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래서 들을 문 경사경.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강원, 경상도의 끄트머리, 그러니까 세제 처음에 시작하는 곳이 바로 문경이 되는 거죠.
네. 네. 경사스러운 소식은 뭐 과거급제라든지.
뭐 과거업제가 될 수도 있고 뭔가 새로운 소식을 들을 수도 있다.
예. 어.
이렇게 돼서 이 문경새재의 남쪽, 그래서 영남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 어. 지금은 뭐 우리 대하사극의 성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문경새재.
말만 뛰면은 그 문경새재 길을 <laughs> 뛰어요.
예. <laughs> 그렇죠.
그리고 전투만 하면은 그 일 관문, 이 관문, 삼 관문 있는데 그 관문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예. <laughs> 어, 맞아요. 그 세트장 가보니까 진짜 멋있더라고요.
네. 네.
자, 그리고요. 이제 경상북도도 저희가 경북, 경남 두 편으로 나눠서 가볼 예정인데 박광일 선생님께서 이렇게 나누는 것도 모자라서 경북을 한 회에 가는 것도 너무나도 빠듯하다 앓는 소리를 하셨다고요.
그럼요. 경북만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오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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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못 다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허.
아까 이제 경상도가 가장 덩치가 크다 그랬잖아요.
음. 네.
제가 경북 답사를 하다 보면 경북 어느 끝에서 끄트머리 가는데 한 서너 시간 걸릴 때가 있어요. 차로 운전해서.
음. 네.
그리고 안동 같은 경우는 도시를 관통하는데 한 시간 반이 걸립니다.
음.
그러니까 이 도시가 굉장히 크고 내력도 많기 때문에 이거를 한 시간 우리 한 편에 본다라는 거는 사실은 말이 안 된다라고 주장했지만 또 그거를 또 늘릴 수는 없다라고 해서 부득이 몇몇 장소를 선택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하. 네. 아하. 좀 아쉬운 대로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재밌는 게 박광일 선생님이 가장 사랑하는 뭐 신라의 유적이나 가장 사랑하는 서원, 절이 모두 경북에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중간중간 만나보도록 하죠.
네.
자, 경상도가 경주와 상주의 앞글자를 땄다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사실 경상도 하면 경주, 상주보다는 뭐 부산, 울산, 대구 아니면 뭐 포항 정도 이런 도시들이 먼저 떠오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상주 하면은 지금 이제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은 뭐 곶감 정도를 떠올리시겠습니다만은 사실은 이제 상주가 낙동강을 끼고 있었기 때문에 물류의 중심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상주 곶감. 음. 어, 예.
지금과 다르게 이제 전근대 역사에서는 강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상주, 경천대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예전에 큰 도시였고 거기에 이제 가명을 설치를 했는데 임진왜란 때 여기가 딱 통로였거든요.
음. 네. 아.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파괴가 되니까 결국은 이제 상주를 대신해서 그 역할을 비교적 피해가 덜 적었던 대구 쪽으로 이제 옮겨가게 되는 거죠.
아. 대구? 예. 아하. 예. 대구 이제 달구벌이라고 하는데 달구벌은 어떻게 생긴 지명일까요?
어, 거기가 이제 그 비, 그 달구화, 달구벌, 그래서 이제 약간 언덕을 가리키는 이제 신라 쪽의 지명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이 대구 쪽에는 이미 신라 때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어.
아주 드물게 신문왕 때, 야, 우리 서울 한번 옮겨보자.
예. 네.
경주 지겹다.
아, 진짜요? 경, 천년의 수도 경주인데?
그러니까요. 신문왕이 이제 뭔가 새로운 정치, 뭔가 왕권 중심의 정치를 하자.
어.
그래서 그 후보 장소로 올라갔던 곳이 대구였습니다.
네.
그래서 대구로 가려고 했는데 신라 귀족들이 택도 없는 얘기 하지 마이소 그러면서 <laughs> 다시 앉는 바람에, 그렇지만 그 정도로 어 예전에 관심을 가졌던 그런 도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어. 네. <laughs> 아, 그렇구나. 예. 음. 네, 그러네요. 자, 그러면 경북유람 먼저 신라 천년의 수도 경주로 떠나보겠습니다.
대구 이렇게 지나가요.
<laughs> 대구에 대해서 뭐 잠깐 소개해 주실 거.
<laughs> 아니, 공산전투 팔공산.
예. 아, 공산전투.
네, 여, 그렇죠.
왕건에서 본 것 같은데. 예.
왕건이 이제 초기에 이제 견훤하고 쟁패를 벌이는 과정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었던 곳이 바로 공산이에요.
네. <laughs> 예.
아, 그래서 이제 공산전투에서 신숭겸, 김락을 잃게 되는 굉장히 그렇죠.
어. 아. 아. 그 드라마에서 신숭겸 그 참수된 머리가 딱, 아.
예, 그래서 혼자 남고 왕건은 피신을 하게 돼서 나중에 이 전투를 회복하는 게 당시에는 고창, 지금은 안동이 됩니다.
예. 예. 어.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안동 전투에서 이거를 서륙하면서 이제 그 후백제에서 고려로 넘어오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어. 네. 네. 어. 예.
그래서 팔공산은 어, 어떤 도시를 볼 때 이제 그 전주를 볼 때 모악산을 보는 것처럼 대구 경산을 볼 때 이 팔공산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네.
어느 지역에서도 보여요.
음.
그래서 어, 신라 때부터 이 산은 굉장히 중요한 뭐 중학이라든지 부학이라든지 이런 의미로 불렸던 곳이기 때문에 대구를 생각하신다면 팔공산, 그리고 갓바위도 올라가셔서 이제
음. 아. 네. 음. 팔공산. 아. 네. 지금 쓰고 계신 갓바위.
그렇죠.
어, 갓바위.
갓바위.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 가시면 부처님 계시거든요.
아, 그래요?
약사여래가 계신데 영험한 분입니다.
예. 어.
꼭 빌고 오시길 바랍니다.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여기 지금 예, 씨비에스라는 걸 좀 잊지 말아주시고요.
예, 빌고 오시는데, 아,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굉장히 올라가는 게 힘들어요.
예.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아마 저를 원망하실 가능성이 있지만 올라가서 보시면, 어, 올라가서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어. <laughs> 어, 혼자만 당하기 약올라서 지금 약간 추천하는 느낌. 아, 예.
<laughs>
일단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네, 네.
자, 어, 경주로 이번에 진짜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경주를 예전에 어떻게 불렀나요?
경주요.
아, 그냥 경주. 아, 서라벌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조선, 조, 조선시대는 경주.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려 때는 동경.
아, 네. 어, 동경.
그 다음에 또 계림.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신라 때는 서라벌, 금성.
어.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 뭐 각자 가리키는 말이 뭐 다른 뜻이 다른가요?
그렇죠. 이제 서라벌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경주를 가리키는 고유 명사였을 거고요.
네. 그때 뭐 쇠벌, 수도 뭐 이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서울이라는 낱말이 이제 비롯되었다 이렇게 알고 있고요.
네. 어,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궁궐을 금성. 그래서 이제 금성을 간다, 뭐 금성을 한다 그러면 이제 서라벌 안에 궁궐을 의미를 하고요.
음, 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그 경주가 내무랑 이후로는 김씨들만 오로지 왕노릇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 김씨가 나온 것이 닭이 울었던 숲이에요. 그래서 계림이 경주의 별명이 됩니다.
아,
그래서 경주를 격하시켰을 때 계림이라고 부르고요.
아, 네, 네,
근데 고려라는 나라가 건국하고 나니까 이 경주가 그냥 둘 수 없는 도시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동쪽의 서울이라고 부르자.
음. 아, 동경.
그래서 동경, 그다음에 이제 평양을 서경, 개경, 이렇게 이제 삼경 제도를 운영을 했던 것이었고, 그러다가 아이 그냥 여기는 이제 그 조금 중국식 이름으로 부르자, 주 붙여서, 그래서 경주.
음. 그렇군요. 네. 경주가 됐구나.
그래서 그 이름이 내려오면서 이제 이 지역을 대표하는 상주와 더불어서 경상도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사실 경주는 도시 자체가 하나의 커다란 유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경주만 다뤄도 한 팔 부작은 거뜬할 것 같은데 십이 부작 가능한데 저희가 뭐 아시다시피 지금 발걸음을 재촉해야 되는 상황이라 경주의 수많은 역사 유적지 가운데 오늘은 그냥 박광일 선생님께서 추천하는 딱 한 곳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십이 부작 가능합니다. <laughs> 어, 정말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강민의 잡지사 프로그램 중에서 어느 프로그램을 선택하느냐, 이것과 비교, 비견할 정도로 또 어느 코너에 어떤 장면을 선택하느냐, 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아, 선택지가 너무 많아요. 아하, 어느 코너? 어, 예. 어, 예. 예, 예.
어, 굳이 꼽자면 전 감은사지.
꼽자면 감은사지, 어,
네. 감포에 이제 그 대왕암을 앞에 두고 있는 절터인데요.
음, 문무대왕암이, 어,
그렇습니다. 이제 신문왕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아버지의 은혜 감사를 하는 의미에서 은혜 감사한다 해서 감은사를 지었는데 나중에 이제 완성은 그 뒤에 이제 완성을 하게 되는데요.
음, 네, 예,
그런데 어, 이 감은사지가 감격적인 이유는 여기 두 개의 쌍탑이 주는 무게감입니다.
네, 네. 아, 지금 사진에 감은사지 삼 층 석탑이 있고 탑이 또 하나 있나요?
네. 네, 두 개의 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쌍탑이 처음으로 등장을 하는데 저 탑이 높이가 십삼 미터 정도 되고 폭이 한 구 미터 정도 돼요.
어, 예. 네. 어, 네.
저 탑 앞에 서면은 시간, 그다음에 신라라는 무게감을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비롯해서 이제 신라형 석탑이, 우리 이제 한국형 석탑이라고 하는 것들이 완성이 되는데요.
음. 네. 네.
어, 불국사에 있는 삼 층 석탑, 석가탑이라고 부르는 이 석탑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움이 주는 감동도 있지만 그 듬직함이 주는 감동, 이게 이제 감은사고요.
어, 그쵸. 네. 아. 아.
무엇보다도 이제 문무왕이 나는 동해바다의 용이 되어서 이 신라를 지키겠다라는 그 뜻, 이런 것들이 반영되어 있는 공간이라는 점.
네. 지키겠다. 어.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앞에 또 대왕암이 있으니 이제 한 보이진 않고요.
어. 아, 그거 보이는군요, 바로.
한, 한 이, 삼 킬로미터 정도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걸어가면은 또는 차를 타고 가면은 연결이 되니까 그 어떤 또 호국의 이념 이런 것들도 아울러 살펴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 네네. 음. 어. 어. 든든함과 호국의 이념이 느껴지는.
그러니까 한 나라의 왕이라고 하는데 내가 살아서 통치를 했어요.
음. 네.
나 죽은 다음엔. 그럼 나 죽어서도 나 의무를 다할 거야.
이런 지도자가 어디 있습니까?
모름지기 지도자란 이래야 된다라는 것들을 신문왕, 문무왕이 보여주었고 그 뜻을 이제 신문왕이 받아들인 거죠.
아하. 예. 그래서 거기 들렀다가 예쁜 바다 구경도 하고 오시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예. 감은사지, 예, 광키호테 픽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전통문화를 간직한 아름다운 고장 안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저는 몰랐는데 아까 이제 말씀하셨어요. 안동이 굉장히 넓습니다. 심지어 전국에 있는 시 가운데서 뭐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다 포함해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한 도시라고 하는데요. 야, 안동이라는 지명 유래는 전에 한번 소개해 주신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간략히 정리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굉장히 커요.
안동 커요. 예. 그러니까 지명.
<laughs> 어, 굉장히 큰데 이 안동이 사실은 고유명사가 아니라 보통명사거든요.
예. 음, 음. 안, 안동도부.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고구려가 멸망하고 나서 국내성 지역에 안동도호부를 설치를 했었잖아요.
예. 네.
이게 동쪽을 편안하게 한다라는 그런 안동, 안서, 안남 이 개념에서 비롯된 겁니다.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예.
그런데 여기서 안동의 이름을 부어 지어준 사람은 태조 왕건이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 속에서 동쪽이 편안해졌다라고 해서 안동인데 사실은 안동에 옮겨 다녔어요.
음.
상주도 다니고 여기도 다녔는데 지금 안동으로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그러면서 그 지역을 가리키는 도시 이름으로 바뀌었다.
아. 네. <laughs> 네네. 도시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안동에 이제 그 별명이 영가라고 하는데 길영자에다가 그다음에 그 좋은 일이 있다라고 할 때 가짜인데 길영자가 붙은 이유는 뭐냐면 두 개의 강이 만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고유명사가. 음. 어, 그래요? 네네.
그래서 낙동강하고 반변천이 만나는, 그래서 이 두 개의 어떤 그 개울이 강이 흐르면서 만들어낸 도시가 또 안동이기도 합니다.
네. 어. 예.
그래서 안동댐, 임하댐 두 개의 댐이 또 있습니다.
어, 예. 네. 좋은 일도 편한 느낌의 안동이란 지명이었고요. 안동시에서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는 캐치프레이즈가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이라고 합니다. 실제 안동도 뭐 경주에 버금가는 수많은 역사 유적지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안동 분들하고 경주 분들하고 누가 더 문화재가 많은가.
아, 실, 그러십니까?
예, 그래도 거의 비슷해요. <laughs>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다.
그런데 이제 한쪽은 조선시대 문화재가 많고 한쪽은 이제 그 신라 때 문화재가 많은데 또 한편으로 안동에 신라 때 문화재가 많고요.
어. 음. 신라. 네. 아, 그래요.
예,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 조, 그 경주에 조선시대 문화재가 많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조금 이제 우린 나는 좀 품격 있는 여행을 해보겠다.
어.
그럼 안동 가서 조선시대 말고 다른 시대 문화재를 보시고요.
예.
경주 가서 나는 조선시대 문화재를 보고 싶다.
어.
이렇게 살펴보셔도 굉장히 또 다른 분하고 다른 시선을 가질 수 있는데 이 정신문화라는 표현이 굉장히 묘한, 그러니까 묘, 묘한 부분을 찾아낸 게 유교 문화가 아니에요.
네. 예. 음. 정신문화. 네. 아, 그래요?
불교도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어? 어, 안동이요?
문화재가. 봉정사. 이게 안동에 있거든요.
어. 예, 예.
우리나라 가장 오래된 어떻게 보면은 목조 건축의 전시장 같은 곳이 봉정사고요.
네.
그다음에 전탑. 이게 신라 통일신라 때 만들어진 전탑들이 안동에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아울러서 정신문화의 고향.
어. 정신문화.
그러니까 아, 작명을 하셔도 모두 아우르려고 했구나.
<laughs> 예. 어. 그러네, 그러네.
여기에 이제 안동의 추로지향이라 그래서 공자 맹자의 고향이라는 의미까지 덧붙이니까 이제 안동 가면은 뭔가 아, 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좀 이렇게 뭔가 생각을 많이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네. 어. 예. 예. 어, 뒷짐지고 걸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네.
자, 이 박광일 선생님이 가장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서원을 안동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죠. 안동에 어마어마하게 서원이 많거든요.
음.
여기저기 서원이 많고 사실 이제 도산서원도 있는데 제가 그렇습니다.
네. 이황 선생의 도산서원.
이제 가장 좋아하는 곳은 하회마을 살짝 돌아가면 있는 병산서원입니다.
예. 음, 하회마을. 네. 아, 병산서원.
네.
저도 예전에 배낭여행 다닐 때 도산서원은 너무 익히 들어봤고 병산서원은 처음이었는데 오히려 저기가 더 좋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제 그 차를 타고 들어가는 길인데 역시 여전히 좀 불편하긴 하지만 예전에 저기는 차가 끊기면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서 들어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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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배낭 메고 걸어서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그 한여름에 배롱나무가 예쁘게 핀 공간이 쫙 펼쳐지면서 건축물 몇 개가 촥촥촥 펼쳐지는데 그 밖에서 볼 때도 단아한 모습이 아름답지만 그 안에 특히 만대루라든지 입교당에 올라가서 보면은 그 풍경이 아, 여기가 그래서 병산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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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병산이 뭐죠?
산이 병풍처럼 있는. 그래서 그 앞에 서원을 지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래서 유성룡 유진 선생을 모신 것도 탁월하지만 이 건축이, 한국 건축은 이래서 아름답구나.
아. 어. 야. 네. 아, 지금 이제 유튜브에 저희가 띄워드린 사진이 박광일 선생님이 직접 찍어오신 병산서원의 모습인데, 아, 예, 진짜 산이 병풍처럼 쫙 이렇게 둘러있네요.
이제 가을에 이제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죠. 병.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두보의 시에서 따온 식기로 이제 만대루라고 해서 저 누각까지 지어놨는데 저기에서 이제 시인 묵객들이 또는 여기 학생들이 어 공부도 또 아니면 시를 짓기도 했던, 또 담론을 나누기도 했던 그런 곳인데요.
아. 네. 네. 어. 어. 예.
어, 자연과 건축, 그러니까 자연과 인공이 이렇게 만나는구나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공간이 바로 병산입니다.
네. 어. 그 정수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동하면 뭐 안동 김씨도 떠오르고 뭔가 유교 명문가, 양반 가문들의 종갓집, 이런 이미지가 강한데, 어, 실제로 안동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도. 왜 유독 안동이 명문 양반가들의 성지처럼 되어버렸는지 궁금한데요.
안동 분들이 자주 잘 모여요.
음.
<laughs> 그러니까 안동뿐만 아니라 이 일대가, 그러니까 그 고을이 구성되는, 그 마을이 구성되기 굉장히 되게 입지가 좋습니다.
아, 잘 모이시기 때문에. 어, 예.
그러니까 한 마을이 구성되면은 한 산이 이렇게 뭔가 둘러싸고 있고요.
어.
또 옆에 가면은 골짜기 하나를 넘어가면은 또 마을이 하나 구성되어 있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뭐 모이기 좋게 터가, 어.
그러니까 충청도라든지 전라도가 약간 흐트러지는 모습들이 있다면 여기는 모이는 느낌들이 있는데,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자신들의 전통을 이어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예, 예. 음. 네.
그런데 이제 또 이 과정에서 이제 조선 후기에 이제 집성촌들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제 약간의 경쟁 같은 것도 있어서 옆마을에 뭐가 생겼는데 그럼 우리도 뭘 지어야지.
네. 아. 아. 아, 예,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면서 서원들도 각자 생겨나고 이런 모습들도 갖춰지게 되면서 지금 이제 가면은 각 동네가 비슷하지만 또 약간의 차이점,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거죠.
<laughs> 아, 그렇구나. 예. 음. 특색이 있고. 아, 약간 좀 경쟁적으로 서로. 어, 안동의 문과 급제자만 이백구십 명, 생원 진사 합격자만 삼백칠십 명에 육박할 정도로, 아, 정말, 예, 유교적으로, 예, 명문 집안이 많았습니다. 근데 안동이 말이죠, 여러분. 한국 독립운동의 성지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왜냐면 이제 일제강점기 수많은 독립운동가를 배출한 고장이 바로 안동이기 때문에, 어, 이런 이름이 붙었는데, 뭐 대표적으로 어떤 독립운동가들이 안동 출신인가요?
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합니까?
네, 그래서 이제 안동은 조선시대 역사를 살펴보러 갔다가 깜짝 놀라는 게 근대 역사, 특히 독립운동가들을 보면서 여기가 이런 곳이었어.
어. 예.
예를 들어 이제 퇴계 이황 선생을 찾아서 뭐 종가를 찾아가거나 종택을 찾아갑니다.
네. 네.
근데 그 바로 그 종택 옆에 뭐가 있냐면 육사문학관이 있어요.
네. 육사, 이육사요?
그렇죠. 퇴계 집안의 후손입니다.
아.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본명이 원록이지만 나중에 이제 수형번호가 이백육십사 호에서 이육사로 이름 바꿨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육사를 포함해서 그다음에 이제 또 그 낙동강변에 굉장히 큰 집이 임청각이라고 있어요.
어. 예, 그렇죠. 예. 네. 네. 네.
여기 답사를 갔어요.
어.
근데 이 집에서만 독립운동가가 열한 명 서훈이 됐다는 거예요.
아, 진짜.
석주 이상룡 선생.
와.
그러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 초대 국무령을 맡았던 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상룡 선생. 아, 예.
그다음에 이제 내암마을이 그러니까 학봉 김성일네 집안이거든요.
네네.
그럼 이분의 어떤 뭐 후손들을 찾아가거나 또 그쪽에 고택을 찾으러 갔는데 거기에 갔더니 이 후손 중에 만주에 호랑이라고 불렀던 김동삼 선생이 또 이 집안 출신입니다.
네. 어. 아, 김동삼 선생. 예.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조선시대의 역사 유적을 찾아갔다가 갑자기 근대의 독립운동가를 만나게 되는, 그러면서 또 반갑고 고맙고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곳이 안동인 거죠.
<laughs> 예, 예. 어, 예. 아, 어떻게 보면 안동시의 진짜 클래스가 드러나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지역의 클래스가 드러나는데 또 하나 느껴지는 게 이제 그러면서 내암마을에 이제 경북의 독립운동 기념관이 있거든요.
예. 음, 음. 네네.
그 자료를 찾아보니까 보통 우리나라 이제 시군 단위로 독립운동가로 서훈된 분들이 한 삼십 명, 사십 명, 많은 곳이 한 백 명 정도입니다.
음. 아, 시군마다?
네.
음.
그런데 안동은 천 명이에요.
<laughs> 압도적이네.
네, 압도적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예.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집성촌과 관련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제 이상룡 선생이 우리 만주로 가자.
아.
거기 무관학교를 세워서 우리 독립군을 기르자.
예. 그럼 친인척들이 다 모이는구나.
그러면 이제 집안에 이제 어른들이 회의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 어디까지 갈지.
네, 네, 네.
그럼 그 집안이 다 되잖아요.
어. 네.
그런데 이제 석주 이상룡 선생의 그, 그 처가가 김씨네 집안이에요.
네. 네.
그럼 저희도 가겠습니다. 그럼 또 김씨네 집안이 움직이고, 그러니까 집안 전체가 움직이니까 한 집안에서 다섯 명, 열 명, 스무 명, 또 한 마을에서 열 명, 이렇게 독립운동가가 나오는 거예요.
아. 예. 그치, 그치.
그래서 여기는 독립운동가가 서로 서로 이어져 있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말 그대로 한 마을이 독립운동 전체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곳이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천 명 가까운 독립운동가가 나오게 되는, 아마 그 숫자는 연구를 하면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겁니다.
야. 네. 예. 아. 야. 더 나올 거고 아직 그 포상을 받지 못한 분들, 확인 중에 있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 빨리 좀 포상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안동의 그런 면모를 잘 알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안동에 독립운동 기념관이 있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가서 보시면 마을마다 그 독립운동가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제 그 배출이 됐고 그분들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마지막에 가셔도 되고요.
음. 네.
여기를 처음 가셔서 각 지역의 독립운동가들의 모습들을
음.
예.
살펴보시면 뭐 감동적인 모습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제 요게 안동 옆에 뭐 영양이라든지 청송이라든지 이런 곳에도 비슷한 양상들이 나타나거든요.
네. 아.
그러면서 이 지역이 가지고 있었던 특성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경상북도가 참 고마운 고장이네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네.
아, 그나저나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역시나 경주와 안동만 돌았는데도 시간이 워낙에 큰 역사 도시들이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가버려서 사실 이제 박광일 나으리께서 영주의 부석사와 소수서원이라든지 청송의 주왕산과 송소고택, 고령의 대가야 유적 지산동 고분, 영양의 주실마을, 봉화군과 정도전 이야기, 뭐 에디터에게 던져주신 거리들은 너무 많았는데 아, 지금 광키호테 약간 화났어요. 예, 창들기 직전입니다. 오늘은 이 중에 한 곳만 일단 소개해 주시고 좀 다음을 기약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 곳만 골라주시면.
네, 어, 영주 가죠, 영주. 어, 네, 네, 어, 네, 영주의 부석사, 그리고 가는 길에 만나는 소수서원.
영주, 어, 지금 약간 억누르면서 영주 가죠. 예. 부석사. 부석사와 소수서원.
네, 여기는, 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어떤 매력이 있나요?
어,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에 기대서서 최순우 선생이 썼던 책 제목이기도 한데요.
부석사와 무량수전. 네. 네.
그 무량수전이 바로 부석사에 있는 무량수전입니다.
음.
그래서 최순우 선생이 그 부석사를 표현을 할 때 사무치게 고맙다.
네.
옛 조상들이 여기에 절을 이렇게 잡아줘서. 그러니까 거기에 올라가서 보면은 우리 자연, 우리 국토가 이렇게 아름답구나.
아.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건축을 이런 자연을 잘 감상할 수 있는 곳에 지어주셨구나 라는 느낌을 갖게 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네. 어. 예.
그래서 어, 무량수전이라고 하면 이제 아미타 부처를 모신 공간을 가리키는 여러 다른 절에서도 볼 수 있지만 특히 부석사가 아름답고요.
예. 음. 네. 음.
여기는 모든 것이 예술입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석등을 보면은 제가 봤던 조각 중에 가장 고혹, 매혹적인, 네, 석등에 보살상이 있는데 보살상 조각이 정말 매혹적이에요.
아. 아, 석등이요? 석등은 되게 평범한 물건 아닌가? 예. 아, 그래요?
이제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 또 이 부석사가 나중에 선묘낭자가 아니면 의상대사를 위해서 뭔가 도수를 부렸다?
예. 예.
이런 어떤 전설이 있어서 또 사랑 이야기, 이루어지지 않은 사랑 이야기, 이런 것들을 만날 수 있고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여기는 어떤 이유로 가시든지 한번 꼭 가보셔야 좋을 것 같고, 가는 길에 소수원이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 최초의 사액서원, 그것만 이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는 세 분의, 어, 어떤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예. 아. 네. 네.
처음에 여기서 유학을 가르쳤던 안향 선생, 그다음에 여기에 서원을 백운동 서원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주세붕 선생, 그리고 더불어서 여기를 사액선으로 만든 퇴계 이황의 세 분의 이야기가 아우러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공간을 가서 살펴보신다면, 어, 공부를, 어, 처음에 어떻게 조선시대 선비들이 시작을 했는지 이런 내용들도 만날 수 있는데, 이 얘기만 해도 한 세 시간 할 수 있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어. 어. 예. 예. 야. 음. 아, 참 아쉽습니다. 근데 지금이네요, 딱. 지금 가면 딱 좋겠네요.
네, 가을에 가면은 정말 좋고요.
가을. 예.
또 여기가 이제, 어, 조금 더 늦게 가면은 은행나무가 쫙 펼쳐져 있어서 부석사 소수서원까지 노란 빛이 하늘에도 노랗고 그림자도 노랗습니다.
예. 예. 아. 아하. 그림자가 노랗, 아.
네, 그리고 바닥에 또 노란 그 은행잎이 깔리면 길 자체도 노란.
예. 약간 내, 꾸리꾸리한 냄새 나는 맛도 있고. 예.
어, 그거는 이제 약간 시각적인 면으로 그 후각을 감당하시면 됩니다.
어, 예. 아, 오케이. 어, 사, 충분히 상쇄된다.
네, 상쇄할 수 있고요.
예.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연과 아주 잘 어우러지는 우리 선조들의 건축 기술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영주시의 유적까지 소개해 주셨습니다. 아, 저희 얼마 전에 뭐 구독자 당근과 채찍 이벤트 이런 걸 했었는데 그때 가장 제가 많이 맞은, 가장 후드려 맞은 채찍질이 분량이 너무 짧다였거든요. 저도 참 아쉽습니다. 오늘도 많이 맞을 것 같은데 양해 바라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팔도유람 에이에스 편 싸그리 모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마지막 지역 경상남도로 떠나봅니다. 박광일 선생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